자기가 대행으로 있으면서 그걸 한다. 그건 말이 안 되는데 늙어도 곱게 늙어야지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나도 사실은 전라도여 이렇게 <laughs> 얘기하는 이런 기회주의적인 성향을 보였습니다.
전국 돌아다니면서 선거운동하고 있거든요. 얼른 쫓아내야 된다.
차기 정부가 출범하더라도 차기 정부의 발목을 잡을 수 있는 사람이 바로 한덕수 국무총리 그리고 지금 권한 대행이기 때문에
한덕수 팀이 그런 법기술자들이 하는 짓을 고스란히 배운 거로구나.
한덕수 같은 자가 이런 확.
재판관 임명하는 거 지명한 거 안 된다 이렇게 결정했지요.
네, 효력정지 가처분을 인용을 했는데요. 그 결정문 내용을 살펴보면은 이 권한 대행이 이 재판관을 지명을 했고 이것에 대해서 국회 인사청문 요청안 등 요청안을 제출하면은 더 이상 이 지명을 막을 수가 없게 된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에 대해서 가처분을 인용한다라고 하면서 이완규, 함상훈 이 사람들이 지금 임명에 대해서 만약에 이 헌법소원을 청구한 신청인이 재판관이 아닌 사람에게 재판을 받을 위험이 있다. 그러니까 재판관이 아닌 사람에게 헌법 재판을 받게 되면은 헌법 재판이라는 거는 재심도 안 되거든요. 단심으로 끝나기 때문에 그러면 재판받을 권리 침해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이번에 지명한 것에 대해서 효력정지를 인정을 했습니다.
근데 그건 너무 상식적인 것 아닙니까? 그리고 본인 입으로도 지난번에 헌법재판관 3명 국회 몫으로 돼 있는 것 헌재가 임명해야 된다라고 했는데도 안 했잖아요.
네.
왜? 대행은 뭐 그런 거 하면 안 된다 해놓고 자기가 대행으로 있으면서 그걸 한다.
그렇죠.
그건 말이 안 되는데 이제 이게 헌법재판소에 올라가가지고 그게 안 될 것 같으니까 세상에 윤경호 소장님, 난 그걸 보고 사람이 저렇게까지도 될 수 있나. 늙어도 곱게 늙어야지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지명을 해놓고 지명한 게 아니라 지명한 걸 발표했다. 그러니까 각하해야 된다. 그런 머리는 어디서 나오는 걸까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단순히 새치혀의 장난 이걸 떠나서 한덕수 팀이 그런 법기술자들이 하는 짓을 고스란히 배운 거로구나. 저는 그런 생각이 탁 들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한덕수 팀이라는 게 지금 총리실의 공직에 국민의 세금으로 지금 봉직을 하고 있는 그런 친구들이면 정말 통탄할 일이고요.
바깥에 뭔가 사조직이 이런 아주 교묘한 조언을 해준 거라면 흔히 말하는 이 큰 그림에, 뭐 큰 그림이라고 해봐야 용산에 조정을 받은 꼭두각시 한덕수, 이제 그걸 그대로 보여주는 거죠. 저는 지명이 아니라 발표다. 이 말은 얼마나 한덕수라는 지금 권한대행을 빨리 끌어내려야 하는가를 다시 한번 확인시켜준 표현이었다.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자를 탄핵해야 되는가 안 해야 되는가는 조금 이따 생각해 보기로 하고, 지명이니 발표니 이런 말장난을 하는 거, 이것 자체도 사악하지만 일단 거짓말입니다. 그때 한덕수가 헌법재판관 2명을 지명하면서 뭐라고 밝혔는지 그 한번 좀 띄워봐 주시겠어요? 보도 참고 자료. 이거 총리실에서 낸 겁니다. 문형배 소장 대행과 이미선 재판관 후임자로 이완규, 함상훈을 지명하였습니다. 아니, 안진걸 소장님.
예.
해놓고 그러면 뒤에다가 지명할까 말까 고민 중에 발표합니다. 이래야죠.
예. 그 바이든 날리면 똑같은 거죠. 다시 한번 잘 읽어보십시오. 지명할까 말까 고민 중이라고 발표했습니다라고 조작할 판이고 사실 그런 짓도 서슴지 않을 자들입니다. 정말 지난 3년 동안 제가 얼마나 많이 당하고 얼마나 많이 그런 일을 겪었습니까? 한덕수 이것으로 저는 엄청난 정치적 타격으로 날아갔다고 보는데 오늘 뭐 여론조사 보니까 또 그 확실히 지금 윤석열 김건희가 배후에서 조종을 하는 것 같아요.
네.
김문수도 제치고 나경원도 제치고 한동훈도 제치고 그래서 거의 대선 출마처럼 마음을 굳힌 게 아닌가 싶은데 이런 자라면 그래 얼른 지금 선거를 관리한다고 하면서 전국 돌아다니면서 선거운동하고 있거든요. 얼른 쫓아내야 된다. 국민의힘으로 끌어내야 안 되면 이제 범야권이 결단을 내려서 뭐 예를 들면 뭐 탄압받는 서사 한덕수가 노리고 있을 텐데 그렇게 생각할 국민들은 없을 것 같아요. 선거 관리하고 경제 살리기라고 했더니 지선거로 다닌 자 얼른 빨리 정리하는 게 좋다라는 여론이 훨씬 우세할 것 같습니다.
자, 지명을 했어요. 그럼 왜 지명했냐? 이거 말도 안 되는 짓을 했다. 아, 그러면 이제 나름대로 연구를 했겠죠. 야, 내가 대통령 선거 나가려고 그러는데 또 나가라고 하는데 뭐 마땅한 뭐가 없지 않냐. 뭔가 좀 만들어야지. 그러면은 거대 야당에 의해서 탄압받는 그런 모습 어때? 그러면 내가 갑자기 지명을 한다 이거야. 그러면 말도 탄핵해. 야, 또 탄압받았어. 그렇게 해서 나가면 이러면 되지 않겠냐? 이런 짱구를 굴렸다. 그래서 민주당이 뭐 못했다. 근데 지금 하는 거 보면은 언제부터 호남 출신인데 호남 출신 보수 후보로 뭐 이렇게 해가지고 광주 갔다가 뭐 울산 갔다가 맞다 손편지 써주고 막 이렇게 하는데 이미 이건 다 알려진 건데 윤경호 소장님도 들으셨을 거예요. 나 박전환한테 직접 들었는데 김대중 정부 들어서기 전에 자기 호남이라는 거 숨기고 살았던 자예요.
그거 제가 정확히 정리해 드릴게요. 96년 12월입니다. 당시 한덕수가 무역통상실장이라는 1급 자리에 있었어요. 그런데 특허청장으로 발령이 납니다. 김영삼 정부 시절이에요.
예.
특허청장도 당시는 차관급이 아니고 1급입니다. 수평이동이긴 해요. 그러나 독립외청이기 때문에 많은 신문들이 일종의 인사 프로필을 써줍니다. 거기에 경제신문 두세 곳에서 한덕수 당시 실장과의 개인적인 친분, 그리고 그 사람이 초등학교까지 전주에서 다녔다는 거를 잘 알고 있는 기자들이 당시에는요, 본적이라는 걸 쓰게 돼 있어요. 근데 한덕수 당시 실장은 본적을 서울로 옮겨놨어요. 차남이기 때문에 주소를 옮기면서 옮긴다, 뭐 이건 가능해요.
네.
그러나 본적 서울 이렇게 돼 있는데, 개인적인 친분, 그다음에 한덕수의 어린 시절을 아는 기자들이 본적 서울이지만 전주 출신이다 이렇게 기사에 썼는데, 그걸 그 기사를 쓴 기자에게 전화해서, 그리고 기자실에 보도자료를 내서 본적이 서울이다 이렇게 부인을 했던 사람이에요. 그리고 나서 98년 3월에 김대중 정부 출범 후에 초대 통상교섭 본부장이 되거든요. 그때는 오히려 반대로 나 전주 출생이야 라고 뒤늦게 얘기를 했던, 그러니까 가롯 유다가 따로 없죠. 본인이 필요하면 부인했다가 뒤늦게 전라도 사투리로 나도 사실은 전라도여 이렇게 <laughs> 얘기하는 이런 기회주의적인 성향을 보였습니다. 일부 당시에 전라도 출신 공직자들이 그 이전 박정희, 전두환, 노태우로 이어지는, 그리고 김영삼까지 이어지는 흔히 말하는 경상도 출신 대통령들의 정권에서 얼마나 불이익을 당했으면 그랬을까 이해는 갑니다. 그렇게 또 옹호도 했습니다. 그러나 그 이후에 보여주는 다른 일에서도 보여주는 기회주의 행태가 이런 것까지 다시 소환을 해서 욕을 하게 만드는 거죠.
이건 진짜 기회주의고 저질스럽고 추접스럽고 아주 사악하고, 그런데 결국은 이게 사기꾼입니다. 사기꾼. 응? 이럴 때는 이렇게 하고 저럴 때 자기 이익을 위해서 남을 기망하는 것이 사기 아닙니까? 이게 사기꾼이죠. 전형적인. 지금요, 탄핵을 할지도 모르니까 이제 미국 가니 어쩌니 뭐 그런 얘기를 해요. 안진걸 소장님.
네. 근데 아니 그래서 자기가 뭐 트럼프랑 직접 뭐 대화를 한 뭐 이런 지도자급이다 하면서 그리고 무소속으로 대선 후보 나오려고 하는 술책이 아닌가 싶은데 경제통상 전문가들이 지금 트럼프가 오히려 지금 수세에 물려 있지 않습니까?
미국 가서 뭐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이것은 차기 정부가 잘할 수 있도록 오히려 아무것도 안 하거나 시간을 끄는 게 유리하다라는 이야기를 많이 하거든요. 근데 가가지고 만약에 한덕수나 최상목이 어이없는 트럼프가 요구하는, 지금 이게 재밌는 게요. 트럼프가 갑자기 상황이 꼬이니까 중국한테도 협상하자 꼬리 내리고요. 그다음에 우선 협상 대상국에 5개 나라를 지정했는데 처음에는 일본이라고 그랬거든요. 갑자기 한국으로 바꿨습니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아, 가만히 보니까 최상목하고 내가 한덕수랑 통화한 다음에 한덕수가 너무 좋아하고 막 지공이라고 막 뻐기고, 근데 트럼프는 내용을 다 알잖아요. 호호 이것 봐라. 이거 완전히 우리한테 호구되겠는데 해서 제가 보기에는 한덕수랑 최상목을 구슬려가지고 아마 트럼프가 최대 성과를 내가지고 자기가 지금 위기에 처한 것을 봐라 내가 한국으로 이렇게 많은 걸 얻어냈다라고 덤텅이 씌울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런데 한덕수는 자기가 가서 미국하고 뭔가 잘 합했다 그래가지고 이걸로 자기 공으로 만들려고 하는 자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오히려 가지 말아야 된다고 지금 그 경제통상 전문가들이 주장을 하거든요. 아무것도 하지 마라 차라리. 그렇게 지금 강력하게 촉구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요, 저는 이제 한덕수를 탄핵해야 된다라고 주장하는데 우리 긴급투표 한번 해봅시다. 우리 애청자님들 한덕수 탄핵해야 된다, 때가 아니다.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한번 투표를 한번 좀 붙여보겠습니다. 근데 저는 이러이러한 것 때문에 이런 자가 더 이상 국민을 대표하는 자리에 있어서는 안 된다는 이유로, 그리고 기본적으로 인간이 아니기 때문에 탄핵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하는데 또 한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이제 새 정부가 출범하면 이게 갑자기 치러지는 선거이기 때문에 대통령 고리에 따라서 인수위를 꾸릴 시간이 없지 않습니까? 6월 3일 선거가 끝나면 6월 4일 곧바로 새 정부가 출범하는 겁니다. 그러면 내각을 구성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문제가 뭐냐? 우리가 이걸 하나 알아야 됩니다. 지난번에 문재인 정부 출범할 때도 그런 일이 있었는데 오랜 시간이 지나서 기억을 못할 수가 있는데요. 우리 헌법 94조를 보면 행정각 부의 장은 국무위원 중에서 국무총리의 제청으로 대통령이 임명한다. 이렇게 돼 있고요. 그 다음에 국무위원을 이렇게 할 때 이런 것들이 다 나와 있어요. 그런데 제청권이 있습니다. 이 제청권은요, 사실 좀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문재인 대통령도 이 국무총리 제청권에 대해서 대통령제에 맞지 않는 제도일 뿐만 아니라 대단히 위선적인 제도라고 생각한다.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있거든요. 지난번에 문재인 정부 출범할 때 그때 당시에 대행이 누구였습니까? 황교안입니다. 황교안한테 국무총리니까 뭐 제청하고 그리고 좀 물러나면 어떻겠느냐 부탁을 했어요. 사표 내버렸어요.
그래가지고 첫 내각 구성이 55일 만에 완료가 되는 겁니다. 55일 동안 내각이 없는 거예요. 그런데 이번에도 뭐 사표 내면 다행이지만 안 가고 버티면 뭐 이제 국무총리 사퇴하라고 그러면 또 하겠지만 나 제청 못해 이렇게 버티면 하염없이 내각 구성 못하게 되는 문제가 생깁니다. 신유진 변호사님, 법률적으로 그렇죠?
아, 예, 법률적으로는 그런 문제가 좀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한덕수 권한 대행에 대해서 여러 가지 문제도 있지만 앞으로 벌어질 문제까지 지금 지적을 해주신 것 같아요. 앞으로 차기 정부가 출범하더라도 차기 정부의 발목을 잡을 수 있는 사람이 바로 한덕수 국무총리, 그리고 지금 권한 대행이기 때문에 한덕수 권한 대행의 임기를 언제까지로 살려둬야 되느냐, 그런 것에 대해서는 아마 민주당에서도 고민을 하고 있을 텐데, 그 5월 4일 전에 탄핵이 되어서 탄핵이 된다면은 한덕수는 뭐 자연스럽게 뭐 탄압받는 이미지를 가지고 대선에 출마하지 않을까. 그렇기 때문에 민주당에서는 5월 4일이 그럼 지나서 탄핵을 할까? 이런 고민도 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까지 합니다. 네.
용영호 소장님 먼저 탄핵하는 게 좋겠습니까? 아니면 신중해야 되겠습니까?
저는 100번 탄핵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나 아까 날개를 달아준다 그 표현이 맞는 것 같아서 지금 때려주기를 마치 기다리는 형국이잖아요. 그래서 저는 한덕수가 공직자 사퇴 시한 전에 하나 더 저지를 일이 일부 언론에서 보도가 됐습니다만 윤석열이 저지른 계엄령 내란 관련해서 문건들을 국가 기록물로 지정해가지고 봉인을 해버리는 정말 해서는 안 되는 작태를 한덕수가 퇴임 전에 한 번 더 하고 퇴임을 할 것 같아요. 그걸 위해서는 지금 당장이라도 탄핵을 했으면 좋겠지만 이게 쓸데없이 아까 키워주는, 그래서 빰을 때려 죽일 기다리는 작자에게 굳이 필요 없고요. 오히려 유령인간, 아니, 투명인간을 만드는 것처럼 투명인간 대접을 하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입니다.
신유진 변호사님.
근데 이제 우선 한덕수에 대해서 살펴보면은 한덕수가 이제 또 지금 대선 후보로서 만약에 준비를 한다면은 트럼프를 이용해서 자신의 어떤 역량 이런 걸 보여주면서 앞으로 나아가는 모습을 보여줘야지 자기가 이제 대선 후보로서 조금 더 인정을 받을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들 텐데, 그래서 트럼프를 만나러 4월 중으로 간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가처분에다가 한덕수 측이 의견서를 제출했는데 트럼프를 핑계대면서 트럼프 때문에 지금 경제 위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헌법재판관 2명을 지명할 수밖에 없었다라는 식의 그런 의견서를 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트럼프가 만나려고 그러다가도 아니 뭐야 나 때문에 무슨 자기네 국내 정치에서 나를 이용해? 오히려 한덕수를 만나주지 않을 수도 있고 그렇다면 한덕수는 자진해서 어떻게 보면은 찌그러들 수가 있다 그런 생각도 좀 들거든요. 게다가 또 무소속으로 나가려면은 굉장히 부담도 있을 텐데 그런저런 생각 때문에 뭐 5월 4일 전에 탄핵을 하더라도 한덕수 뭐 탄핵받아서 탄압받고 출마한다 이런 거에 그렇게 크게 힘을 받지 못할 것 같고 그래서 5월 4일 전에라도 탄핵은 가능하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안진걸 소장님이 이제 캐스팅 보트네.
아이고, 아이고, 제가 싹 다 탄핵해버렸으면 좋겠다는 입장을 항상 가지고 있죠. 근데 이제 범야권 어제 3인당 한창민 대표를 만났더니 탄핵해야 된다는 입장을 이야기하시더라고요. 근데 어쨌든 민주당 입장에서는 그 사실은 줄탄핵이 아닌데 꼭 필요한 탄핵을 한 건데, 그리고 헌법재판소를 한 건 그중에서도 몇 개 안 되는데 하도 탄핵 많이 했다는 공격을 받으니까 신중할 수밖에 없었다는 입장은 충분히 또 이해가 됩니다.
네. 네.
그리고 진짜 한덕수가 나오면 thank you라고 저도 생각하지만 정말 혹시라도 그 중도층 일부까지 너무 민주당이 또 마지막까지 저기 어쨌든 경제민생 관리를 해야 되는데 오바했다 이런 이제 의견이 있을까 봐 상당히 신중한 입장인 걸 제가 민주당의 입장을 확인을 하고 왔거든요. 그래서 저는 일단 탄핵은 추진을 하되 그 시점이라든지 실제 마지막 여부에 대해서는 조금 더 여론의 추이도 보고 상황을 좀 보자. 이렇게 조금 절충적으로 의견을 한번 드려봅니다.
알겠습니다. 우리 <laughs> 정어리님들의 투표 결과 기다리겠습니다. 최종적으로 취합이 되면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압도적으로 탄핵이 많은데요. 제가 얼른 살펴보니까.
현재는 그렇습니다만은 또 두 분께서 신중하게 이야기를 하셨으니까 한번 보도록 하고요.
예.
이제 우리가 좀 걱정했던 저러다가 이완규, 함상훈 저런 자들이 헌법재판관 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걱정했는데 이제는 한숨 놔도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이제 본안 재판이 남아있지만 신유진 변호사님, 시기적으로 일단 6월 3일 전에는 어렵지 않겠어요?
네. 네, 그렇습니다. 본안 판단 자체가 지금 한덕수 권한대행이 과연 헌법재판관을 지명할 수 있느냐에 대한 것인데 이것에 대해서 가처분 결정문에서도 나머지 공석인 2명으로 인해서 이 결론이 바뀔 사안이라면 이것에 대해서는 판단을 미루겠다라고 했거든요. 이건 가처분 결정문에 있는 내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지금 7인이지 않습니까? 7인이서 뭐 5명이서 결정을 한다고 하면은 몰라도 이것은 쉽지 않을 것이다라는 것을 오히려 가처분 결정문을 통해서도 좀 알려준 게 아닌가, 예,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6월 3일까지는 본안 결정이 나오기는 쉽지 않다. 네.
아, 그리고 헌법재판관 임기가 6년 아닙니까?
네.
그러면은 새 정부가 출범을 눈앞에 두고 있는데 그 새로운 정부의 대통령한테 헌법재판관을 지명하도록 해야지, 그게 상식 아닙니까?
네, 맞습니다. 아니, 아주 작은 공기업에 지금 감사나 사장 자리도요. 새 정부가 들어서면 해야 된다 해서 이게 노조라든지 이해관계인이나 임직원들이 반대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윤석열 세력은 마지막까지 지금 뭐 59군데 막 심으려고 하는데 아니요. 임기 얼마 남지도 않았는데 그리고 어차피 새 정부 들어서면 쫓겨날 가능성이 높은데 그러면 조직만 엄청 흔들리는 거잖아요. 근데 정말 헌법재판을 여러분 보시겠지만 어마어마한 일을 하시는 분들이거든요. 정당을 해산시킬 수 있는 유일한 권한을 가지고 있고 대통령 탄핵 여부를 결정하는 사실은 법조인 계시지만 법조인 사실은 대법원을 헌법재판소보다 더 상위기구로 보잖아요.
네.
전체적 느낌에.
네.
그래서 대법관을 더 가고 싶어하고 그 다음에 안 되면 헌법재판 가는 이 판사들도 그런 생각을 갖고 있거든요. 근데 결정적 역사적 국면에서는 대법원보다 헌법재판소가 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러니까 거의 지금 어떻게 보면 역사의 격변에서 헌법재판소 대법원보다 더 큰 역할도 하는데 그 6명 6년짜리 임기 그다음에 심지어 연임도 할 수 있는 분들을 연임도 할 수 있게 되어 있잖아요. 그걸 두 달도 안 남기고 어떻게 선출하는 한덕수 같은 자가 이런 확 요즘 그 유행하는 드라마에 확 이럴 때 확 해줘야 이런 확 한덕수.
네.
예.
그래서 안 됩니다. 안 돼. 그리고 저는 아마 재판관님들이 7명 체제라도 결정할 수 있다고 봅니다. 6월 3일 전에도 위헌으로.
네.
왜냐하면 이미 9명이 마음 모았다는 것은 야, 이 헌법재판관 우리는 민주적 정당을 가진 대통령이 우리 뽑아준 거야.
네.
국회나 국무총리 선출도 안 된 자가 어디 우리를 뽑아라는 이 헌법재판관들의 자존감도 긍지도 작용했다고 봅니다.
그
네.
예.
연장에서 제가 한 말씀만 드리자면 어저께 전원일치로 결정을 내린 게 의미가 있다.
예. 그러니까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헌재 스스로가 자기들의 존엄을, 헌재의 존재 가치를 끌어올리려는 노력을 한 거다. 무슨 얘기냐? 자격이 없는 자가 헌법재판관을 임명함으로써 생기는 헌법재판소의 권위 실추, 그리고 그 자체가 위헌이 될 수 있는 논란을 아예 불식을 시킨 거. 그러니까 지난번 윤석열 탄핵 때도 전원일치라는 결정이 나온 거, 그때 그 헌법학자 한 분이 그런 얘기를 했어요. 헌법재판소의 원조 모델이 독일이잖아요.
네.
독일에서는 그렇게 국가적으로 논란이 큰 사안은 아무리 시간이 끌리더라도 반대 의견들을 점점 점점 줄여서 수렴을 시켜서 반드시 전원일치의 결정을 내렸다. 왜? 그게 헌법재판소의 권위를 세우는, 실제 이번에도 9대 0이라는 결정이 나온 다음에 많은 8대 0이라는
8대 0.
예.
결정이 나온 다음에 많은 논란을 불식을 시켰잖아요.
이번에는 9대0 아니에요.
아니,
맞습니다.
예.
이번 9대0, 저번
그러니까
윤석열 탄핵 때.
8대0.
네.
예.
파면.
그래서 어제 저는 결정도 이 전원일치라는 결정을 내린 이거에 더
네. 네.
그렇죠.
이상의 본안 소송도 필요가 없고, 자격이 없는 자가 어떻게 헌법재판관을 임명하려고 나섰느냐, 이거 하나로 모든 걸 그냥 정리했다.
맞습니다. 사실 헌재가 일관성 있는 결정을 내린 겁니다. 지난번에 한덕수의 위치에 대해서 헌재가 확실하게 이야기를 하지 않았습니까? 그 절차를 가지고 국민의힘에서 문제를 삼지 않았습니까? 대통령 권한대행이니까 대통령에 준해서 3분의 2가 필요하다라고 주장했지만 대통령 권한대행은 다르다. 이건 과반이면 된다. 이렇게 딱 결정을 내렸으니까 대통령 권한대행의 지위는 이거다.
그렇죠.
그러니까 너는 대통령 권한대행으로서만 해라. 그것을 어제 다시 확인한 거니까 헌재 결정은 일관성이 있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형식 조한창 재판관은 그 당시에도 대통령에 준하는 정족수를 채워야 된다라고 하면서 각하 의견을 냈거든요. 그러면서 권한 대행의 위치를, 지위를 어떻게 보느냐, 도대체 말이 안 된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어제는 야, 권한 대행이 이렇게 지명하고 그러면 안 되지! 그런 뜻으로 가처분에 대해서 완전 9대 0으로 가처분이 인용됐기 때문에 굉장히 큰 의미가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예.
예.
현재 중간 집계 2,484분이 투표하셨는데 탄핵해야 된다가 91%. <laughs> 아직 때가 아니다 9%. 예.
아니, 때가 아니다 보다도 쓸데없이 날개를 달아줄 필요가 없다 이거니까 조금 뉘앙스는 다른데.
그럴 필요가 없다. 예. 그러면 질문을 그럴 필요가 없다로 해야 되나요? 아무튼 그런 뜻으로 투표해 주시고요.
날개를.
김성호님께서 글을 보내주셨네요. 아까 한덕수 탄핵하면 백운기 탄핵해가지고 제가 조금 수상하다라고 했는데 백운기님 저 간첩 아닙니다. <laughs> 저 3년 동안 전국을 돌며 촛불을 들어온 사람입니다. 안진걸 사무장님도 함께 했지요. 여기는 청주입니다. 아, 그러시군요. 제가 잠시 오해해서 죄송합니다. 그런데 아니 그렇다고 본인 의견 관철하시려고 왜 백운기까지 그렇게 하셨어요?
그러니까 아마 이제 김성호 선생님께서는 한덕수 탄핵에서 혹시라도 역풍 불면 우리 백운기 선생님도 제가 사랑하지만 탄핵할 거야 이런 농담이셨을 거예요.
그런 걸 걱정하시는 것 같아요.
아마 농담. 그러니까 이제 이런 게 있더라고요. 당장 탄핵해야 되는데 제가 민주당 의원들 많이 만나고 그러니까 지금 대선은 이제 이재명 대표 후보 중심으로 정책 선거라든지 민생 경제 살리기 이슈로 우리가 선점해서 가고 있는데 정말 탄핵해야 되는데 혹시라도 있을 논란을 최소화하겠다라는 고민이 있더라. 그래서 그런 면에서 저도 절충적 의견을 낸 거지 윤경수 선생님은 저희가 뭐 분노가 작아서 그런 게 아닙니다.
그렇죠.
정말 당장 쫓아내고 싶고 사실은 탄핵 전에 양심 있는 자라면 오늘 사표 쓰고 나와서 선거에 지가 출마라도 말든 해야지. 어디서 선거 중립관리하는 자가 막 전국 돌아가면서 선거운동을 합니까? 아니 광주 가갖고 인터뷰한 거 가관이에요. 아주 그냥 거의 대통령 행세를 하면서요. 와, 이 착한 식당들의 마음이 저에게도 느껴지는데 대선 후보들이 말하는 표현을 쓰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봅니다. 근데 이게 위헌 불법 상황이죠. 공직을 이용해서 선거운동하는 자인데 아주 너절한 자죠. 예.
자, 이제 이완규 헌법재판관 되는 그런 무시무시한 꼴은 안 봐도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마음 놓으시고요.
와, 예.
근데 이완규 이자가 말이죠. 그때 지명됐을 때 혹시 여러분 기억나십니까? 탁 법제처에서 나와가지고 뒷짐 딱 치고 뭐 잘 준비하겠습니다 이랬잖아요.
확 그냥. 근데 <laughs> 어제 국회에 나와가지고 어버버어버 뭐 하는데 어째 저기에 윤석열 그 똘마니들은 다 저 모양일까 그런 생각이 들더군요.
학씨.
한번 보시겠습니까?
발표만 했지 지명은 안 했다. 발표만 했지 지명은 안 했다. 한덕수 대행은 뱀장어 대가리에 참기름 발라놓은 소리예요. 뱀장어 대가리에 참기름 발라놓은 소리예요. 이게 뭐예요? 그러면 오늘 왜 나왔어요?
며칠 됐어요, 지명한 지. 참 한여름밤의 꿈이죠.
네.
며칠간은 우와 드디어 나도 이제 참 생각지도 못했던 검사였는데 검사 출신이 헌법재판관 그것도 6년짜리 우와 이랬을 거예요.
예. 야. 예.
확 그냥.
그리고 중간에 저기 공직 검사도 그만두고 나갔었잖아요.
네.
문재인 정부 들어서서 야인으로 살고 있었는데 갑자기 윤석열이가 널 법제처장 시켜주고, 와, 이제 헌법재판관 윤석열 한덕수 김건희한테 잘 보였더니 그 지명이라 본인도 지명이라고 생각했는데 발표를 하니까 속으로 한덕수 뭐야 이거 씨.
네.
아마 이완규도 그랬을 겁니다. 학씨 한덕수 씨.
아니, 저자는 빨리 내란죄 공범으로
그럼요.
예, 맞습니다.
기소를 해야 되잖아요. 삼청동 안가에 갔다는 그 자체만으로. 그리고 휴대폰 증거인멸 그것만으로 오히려 구속해서 수사를 하고 기소를 해야 될 대상이죠.
저자는요, 내란 가담자라고 봐야 되는 거 아닙니까?